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벽 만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전도서 10장 16절부터 20절입니다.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에 연락하는 이 나라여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려 함이 아니라 기력을 보하려고 마땅한 때에 먹는 이 나라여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퇴락하고 손이 풀어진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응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심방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아멘. 전도서 10장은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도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우매한 지도자가 나라를 망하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16절에 보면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에 연락하는 이 나라여 화가 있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어리다고 하는 얘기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제로 나이가 어리다고 하는 그런 뜻이고, 두 번째는 정신 연령이 어리다고 하는 그런 뜻이죠. 오늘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것은 두 번째인 정신 연령이 어리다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정신적으로 어린 그러한 사람은 판단력이나 분별력이나 결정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남의 이야기를 잘 듣습니다. 아침이라고 하는 시간은 정신을 차리고 부지런히 일할 시간이지 않습니까? 신하들이 정사를 돌보아야 될 시간이고 공무를 집행해야 될 그런 시간이잖아요. 그런데 왕이 정신적으로 어리니까 신하들이 그렇게 아침부터 방탕하게 술판을 벌이고 공무를 돌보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나라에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망할 것이라고 솔로몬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왕이 다스리는 나라는 다르다는 거죠. 17절에 보면 왕은 귀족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려 함이 아니라 기력을 보하려고 마땅한 때에 먹는 이 나라여 복이 있도다. 그러지 않습니까? 왕은 귀족의 아들이요 라고 하는 말은 왕이 교육을 잘 받은 귀족의 아들처럼 인품이 있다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은 왕이 다른 사람들을 다스릴 만한 그런 성숙한 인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숙한 왕이 나라를 다스리면 신하들도 성숙한 사람이 되죠. 그래서 음식을 먹어도 먹고 마시고 취하고 즐기기 위해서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고 기력을 보충하고 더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나라가 복이 있는 나라라는 거예요. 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까? 흥하는 나라와 망하는 나라의 차이는 지도자의 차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도자가 지혜롭지 못하고 어리석으면 신하들도 먹고 마시고 놀고 그래서 나라가 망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도자가 지혜로우면 신하들도 지혜롭고 나라가 부강하게 된다는 겁니다.
싱가포르는 아시아 최고의 국가이지 않습니까? 국민소득이 3만 불이 넘어가고 아시아에서 제일 깨끗하고 질서가 제일 잘 잡힌 나라, 그러면 싱가포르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옛날에 싱가포르는 그렇지 않았답니다. 우리나라 서울보다도 좁은 땅덩어리에다가 복잡한 인구 구성원들 간의 갈등, 그런 구조 때문에 이 가난이라든가 부패라든가 이 범죄라든가 이런 것들이 온상이 된 나라가 싱가포르라고 합니다. 그런데 리콴유라고 하는 그런 총리가 들어서고 나서부터 달라졌다 그래요. 리콴유라고 하는 총리가 들어서면서 했던 세 가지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거 부패를 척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선거에 들어가는 비용이 확 줄어들었다 그럽니다. 두 번째는 특별한 감사 시스템을 통해서 부패한 그런 최측근들부터 척결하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공직자들을 뽑을 때에도 엄격한 그런 기준을 통해서 탁월한 인재들을 뽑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공무원들에게 대기업이나 전문적인 분야에서 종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받는 월급만큼 보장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공직사회가 정직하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과 같은 그런 싱가포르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정말 나는 우리 가정에 있어서 어떤 지도자인가, 우리가 속해 있는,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어떤 리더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지혜로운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열 번째는 우매한 사람은 게으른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게으른 즉 서까래가 퇴락하고 손이 풀어진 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응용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 집들은 다 벽을 흙으로 쌓고 지붕에다가 서까래를 올리고 그 위에다가 집을 덮고 그 위에 진흙으로 덮었지 않습니까? 그런 집은 매년 손을 보고 보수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저기서 구멍이 뻥뻥 뚫어지고 집이 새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하죠. 그러니까 부지런해야지 자기 집도 건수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라의 대신들은 일하기 싫어하고 게을르다는 거죠. 맨날 먹고 마시고 놀고 뒤로는 자기 입속들을 챙기기 바쁘고, 그러면은 그 나라 꼴이 뭐가 되겠습니까? 서까래가 내려앉고 지붕이 무너지고 담이 허물어지고 결국에는 그 나라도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왕도 어리석고 신하도 게으른 나라, 참 불행한 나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게으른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게으른 사람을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게으름을 악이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지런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부지런하십니까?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도 주님처럼 부지런하게 우리가 섬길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일에도 열심을 품고, 기도하는 일에도 열심을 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전도하고 섬기는 일에도 우리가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지혜로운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어야 됩니다. 11번째는 어리석은 사람은 조심성이 없고 경솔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심중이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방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이나 자기보다 높은 대신들을 저주하지 말라고, 뒤에서 비방하고 욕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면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자기하고 가깝게 지내고 믿을 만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쉽게 자기의 속마음을 털어놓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 사람하고 사이가 좋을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사이가 나빠지면 그 사람에게 가서 저 사람이 이렇게 저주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게 아닙니까? 그래서 낭패를 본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쓸데없는 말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심중에서라도 침상에서라도 남을 저주하는 말, 남을 비방하는 말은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축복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에 보면 우리를 저주하는 사람을 향해서도 저주하지 말고 복을 빌어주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는 성읍은 우리가 축복하는 그 축복 기도를 통해서 진흥한다고 시편 기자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축복하는 사람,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오늘 여러분들은 먹고 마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먹고 마시며 열심을 품고 부지런히 일해야 되는 크리스찬 정신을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마음에도 들지 않는 위정자들이나 지도자들을 욕하지 말고 축복하기 위해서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어리석은 자처럼 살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게으르지 않게 해주시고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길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핍박하고 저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도리어 복을 빌어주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복을 빌어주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런 삶을 살고 승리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